안녕하세요. 주간단신의 박시아입니다. 한 주 동안 있었던 축구 소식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라이프치히의 티모 베르너 선수가 첼시와의 이적에 근접했다고 전했습니다. 당초 베르너의 가장 유력한 차기 행선지는 리버풀이었는데요. 베르너 역시 리버풀은 세계 최고의 팀이다, 영광이다 라며 이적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나 리버풀이 아닌 첼시행이 급물살을 타며 베르너의 바이아웃인 오천삼백만 파운드를 지불하고 베르너 영입에 한 걸음 다가갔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국 매체 팀토크는 레알마드리드가 손흥민 선수의 영입에 저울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레알마드리드의 페레즈 회장은 손흥민 선수의 팬이라고 하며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 손흥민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움직일 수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레알마드리드는 과거 토트넘에서 가레스 베일, 루카 모드리치를 영입하며 세계 정상급 팀으로 만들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이적이 현실로 이어진다면 박지성 선수의 맨유행 그 이상으로 파괴력을 갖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첼시가 티모 베르너 다음 타깃으로 레스터시티의 벤 칠웰을 노린다고 전했습니다. 첼시는 사실상 베르너의 영입을 확정지었는데요. 여기에 잉글랜드 대표팀 불박이 왼쪽 수비수인 벤 칠웰까지 영입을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미 수개월 전부터 빅클럽의 구애를 받던 벤 칠웰은 최근 브랜든 로저스 감독에게 이적 의사를 표명한 것으로 전해지는데요. 또한 그는 유럽 챔피언스리그에 나갈 수 있는 팀으로 떠날 것을 예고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황희찬 선수가 올여름 더 큰 무대로 옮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짤츠부르크 크리스토프 프룬드 단장은 황희찬의 계약 기간이 일 년 남았지만 재계약하지 않았다. 올여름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직접 이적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또한 실제로 많이 거론되는 클럽은 울버햄튼, 에버튼, 브라이턴 등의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소속팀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도르트문트가 제이든 산초를 비싼 가격으로 맨유에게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젊고 폭발적인 팀을 구상하려고 하는데요. 이에 잭 그릴리시, 제이든 산초 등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산초를 향한 제안은 많았는데요. 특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적극적인 이적 제안을 하며 올 이월에는 일억 사천만 유로를 제시했지만 도르트문트는 이를 거절하며 더 큰 금액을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한 주간의 뉴스를 짧게 알아보는 주간 단신이었습니다.